안녕하십니까? 여러분, 2025년 9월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대체로 온화하고 인내심이 강하며 사람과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넉넉한 마음과 부드러운 말투 덕분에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기꺼이 손을 내밀어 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성품은 인간관계를 넓히고 깊게 만드는 힘이 되지만 반대로 필요 이상으로 희생하게 되거나 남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본인이 손해를 보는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9월에는 주고받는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돼지띠에게 있어 행운과 재물운이 동시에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결실을 맺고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강하게 나타나는데, 이는 새로운 소득원이 생기거나 그동안 소극적으로 유지했던 부업 투자에서 좋은 성과가 나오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시기에는 들어오는 돈만큼이나 나가는 돈도 많아질 수 있으니 자금 관리에 대한 계획을 미리 세워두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이번 달 금전운을 오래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금전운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작은 금액이라도 수익이 꾸준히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는 직장에서의 인센티브, 프로젝트 성공 보너스 혹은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일에서의 성과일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부업이나 취미를 금전적으로 연결할 방법을 찾고 계셨다면 9월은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겨도 좋은 달입니다. 하지만 이익이 난다고 해서 방심하면 뜻밖의 지출이 발생해 남는 것이 줄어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의 부탁으로 시작하는 투자 혹은 검증되지 않은 새로운 사업 제안은 한 번 더 생각하고 자료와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연애운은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흐릅니다. 미혼자에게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특히 일과 관련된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서 뜻밖의 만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더라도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생각보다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초반부터 관계를 급격히 발전시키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 중인 분들은 서로의 신뢰와 유대감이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작은 이벤트나 배려가 관계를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바쁜 일정이나 생활 패턴 차이로 자주 만나지 못하는 경우에는 오해가 쌓이지 않도록 의도적으로라도 소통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직장과 사회적 관계에서는 신뢰와 성실함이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해온 분들이라면 이번 달에는 그 노력이 드러나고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과거에 함께 일했던 인연을 통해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안은 장기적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조건과 방향만 잘 검토하면 긍정적으로 고려해 볼 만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협력과 조율 능력이 중요합니다. 내 의견이 옳더라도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표현을 조율해야 하며 불필요하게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업무적으로는 세부 사항을 꼼꼼히 챙기고 문서나 계약과 관련된 부분은 두 번 이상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큰 문제 없이 무난한 흐름이지만 생활 습관에 따라 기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 식사를 거르거나 불규칙하게 하게 되면 체력 저하와 피로감이 빠르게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소화기 계통과 체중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간단한 스트레칭, 가벼운 걷기 운동, 충분한 수면은 컨디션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두통이나 어깨 결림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하루에 최소 10분은 명상이나 호흡 운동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행운 아이템은 작은 열쇠고리입니다. 손에 쥐기 편한 크기와 심플한 디자인이 좋으며 가방이나 열쇠에 달아두면 심리적인 안정과 좋은 기운을 함께 불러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그린 계열입니다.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색으로 의상이나 액세서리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달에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과도한 신뢰로 인해 불필요한 부탁을 들어주는 상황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더라도 그 부담이 결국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을 주더라도 내 상황과 여유를 먼저 살펴본 뒤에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나만 손해보는 구조가 반복되지 않도록 조건을 명확히 하고 서류나 기록으로 남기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2025년 9월은 돼지띠에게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달입니다. 금전적인 기회와 인간관계에서의 긍정적인 변화가 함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오래 유지하려면 신중함과 절제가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잘 지키면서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균형 잡힌 태도가 이번 달을 성공적으로 보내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의 좋은 기운을 오래 이어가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돼지띠의 9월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에게 더 큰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다음 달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